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전자인증, 토스, 블록체인, 보안주. 슬슬 전고점 라인의 돌파가 보이는 것 같은데 대한전선, 전선, 전력, 호반그룹의 대한전선. 첫 사업은 광케이블이다. 켐트로스, 두차전지, 탄소 배출, 탄소국경제, 이슈는 계속 될 거로 보이고 눌름 흐름은 좋다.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한국전자인증입니다. 동사는 전자인증서, 기업 and 개인, 글로벌 SSL 인증, 생체인증, IoT 인증 등 보안 솔루션을 주요 사업으로 제공. 동사는 국내 아웃소싱 인증 시장 인증 서비스는 동사에서 유일하게 제공 중임이며 간편 인증 기술인 파이도 인증 서비스와 클라우드 전자서명 서비스를 론칭함. 동사는 최근 글로벌 자체 인증 서비스인 크무프키를 개발하여 글로벌 인증평가인 웹트러스트 인증을 획득하였고, eIDAS 호환되는 클라우드 전자서명 기술 등을 개발함. 현 종목은 토스 관련 종목이며 보안주 종목입니다. 지속 차트 구간이 전고점 구간에서 고가 놀이를 하고 있는 종목이며 저점을 스스로 지속 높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가 구간상으로는 11,300 물결표 사인 11,400원 구간에서 지속 막아주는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이는 밑에서 물량을 조금 더 모으고 올리겠다는 흐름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내일 음봉 쪽에서 진입하시고 홀딩하여도 충분히 전고점을 잡아줄 수 있다고 판단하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대한전선입니다. 동사는 동사의 주요 사업은 전선 부문과 기타 부문으로 구분되며 주요 제품으로는 초고압 케이블, 통신 케이블, copper rod 등이 있음. 동사는 60여 년 동안 우수한 신뢰도와 제품력이 가장 큰 강점이며 특히 현존하는 최고 등급인 500kV 지중 초고압 케이블의 생산 및 운영 능력에 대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음.
동사는 송전용량 확충 요구에 발맞춰 증용량 가공 송전선인 ACCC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 서남해 2.5GW 해상풍력개발 사업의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참여함. 대한비너, 베트남, 엠텍, 남아공, 사우디 대한, 사우디아라비아, 현지 공장 활용과 현지 업체와의 마우 등을 통한 신규 영업 판로 개척으로 코로나 상황의 안정성 확보. 현 종목은 전선, 전력 관련 종목입니다. 금일 호반에서 대한전선의 첫 사업은 광케이블이다라는 기사로 인하여 거래량이 들어왔고 반등 구간을 잡아주었습니다. 큰 상승을 보여주며 이평선 위로 올릴 수 있다고 판단하였으나 물량이 다소 많은 종목이기에 조금 힘이 든 모습을 보였으나 기업의 성장성은 지속 유지되고 기대해 볼만 하기에 추가 상승 구간을 충분히 잡아줄 것이라 판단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기 종목은 켐트로스입니다. 동사의 주력 제품들은 정밀화학 산업 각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주요 케미칼 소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동사의 제품은 전해액 첨가제로 기본적인 역할, 리튬이온의 이동 및 안정성 확보 뿐 아니라 보조적인 기능을 위해 전해액에 추가로 사용되는 재료임. 동사의 첨단 소재 사업부 고객 맞춤형 제품으로 같은 제품이라도 각각의 고객의 눈높이에 맞는 품질 기준으로 차별화하여 판매하고 있으며 실리콘 제품은 전기전자, 건축, 산업용 등의 시장의 기능성 중심의 제품을 바탕으로 동사 및 대리점 조직을 통하여 확대 개척해 나갈 계획임. 현 종목은 두차전지, 탄소 배출권 관련 종목입니다. 기후변화의 탄소 배출권 이슈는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지난 큰 상승 이후 지속 눌림을 주고 있으나 거래량을 오늘 많이 죽였으며 슬슬 다시 한번 상승 라인을 잡아주기 위한 발판을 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거래가 쏠리며 전고라인 부근까지 한번 쏘아줄 가능성을 보이고 있으며 다시 한번 상승 도약을 보여줄 것으로 판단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